<clears throat> 아, 노래 잘 못 부르는데 한 곡 해야죠 그래도. 예. 乾いた心で駆け抜けるごめんね何もできなくて背中向けて去ってしまう Lonely 私ついていくよどんな辛い世界の闇の中でさえきっとあなたは輝いて超える未来の果て弱さより魂壊されるより My way 重なるよ今二人に God bless.
아니, 반응이 너무 지금
와, 이게 노래입니다, 이게.
지금 각방에 약간 뜨거운 열기 때문에 한 곡을 더 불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뭐야, 한 곡을 더요? 시끄러! 니시다 가즈키! 내가 최고란 걸 확실히 보여주마! 잘 봐둬라! Easy to dance! 3, 2, 1, Breakdown! 어리석은 자들이여! 이 시시한 프리즘쇼는 모두 끝났다! 이제부터 내가 이 썩어빠진 프리즘쇼 세계를 숙청하고 통치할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한다! Easy to dance! 더 크게 노래해! SDCOKOP! I can hear my voice! Get down! 바로 지금 쏟아지는 리듬 속에 It's a 프리즘 쇼 Easy to dance! I can hear my voice. 바로 지금 여기 석양의 끝에서 시작된 쇼. 한 배를 탄 우리 한 곳을 향해서 거짓 따위 모두 벗어던져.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길에서 춤추는 그대를 알고 싶어. 도망치는 거야 이대로 끝이야. 이상한 눈이 부셔. 서로의 미래 꿈 얘기를 하며 아픈 상처 달래주는 나의 천사. 잊고 잊고 웃는 얼굴만 이 시간 속을 연결하고 있네.
프리즘쇼는 전면 금지한다. 트리플 식스의
트리플 식스 럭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예.